안녕하세요. 어떻게 좀 지난주를 좀 쉬셨습니까? <laughs> 멍멍키키고 몸살이 났다고 그러던데 다들 아마 어, 코로나 걸리신 분들도 계시고 다양하게 예, 지나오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계 너머 다양함 가운데 일치라는 음, 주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성서 읽기 어, 두꺼운 부분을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얇은 부분을 읽을게요. 마침내 오순절이 되어 신도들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러자 혀 같은 것들이 나타나 불길처럼 갈라지며 각 사람 위에 내렸다.
그 소리를 성령으로 가득 차서 성령이 시키시는 대로 여러 가지 외국어로 말을 하기 시작하였다.
그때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경건한 유다인들이 살고 있었다.
그 소리가 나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그리고 사도들이 말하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자기네 지방말로 들리므로 모두 어리둥절해졌다.
그들은 놀라고 또 한편 신기하게 여기며 지금 말하고 있는 저 사람들은 모두 갈릴레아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데 우리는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을 저마다 자기가 태어난 지방의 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 된 셈인가?
이 가운데는 바르티아 사람, 메대 사람, 엘람 사람이 있는가 하면 메소포타미아, 유다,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프리기아, 밤빌리아, 이집트, 또 키레네에 가까운 리비아의 여러 지방 사람들도 있다. 그리고 로마에서 나그네로 온
유다인들과 유다교에 개종한 이방인들이 있고 그레데 사람들과 아라비아 사람들도 있다. 그런데 저 사람들이 지금 하느님께서 하신 큰 일들을 전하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저마다 자기네 말로 듣고 있지 않은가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모두 놀라고 어안이 벙벙하여 도대체 어찌 된 영문인가 하며 웅성거렸는데,
그 중에는 저 사람들이 술에 취했군 하고 빈정거리는 사람들도 있었다. 라고 하는 어, 말씀입니다. 도처에서 각기 정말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각기 이 모여 있었는데 예루살렘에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갈릴레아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신 어떤 큰 일들이라고 당시 또 성서에 나온 사람들 인지했던 하나님께서 하신 큰 일을 예수님의 제자들 갈릴레아에서 온 사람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들의 언어가 말이 그 모인 사람들의 각각의 다양한 지역에 각각 자기들의 말로 각각 이해가 되더라, 들리더라 라고 하는 본문입니다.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이죠.
성령께서 임하자 갈릴리 사람들이었던 갈릴리아 사람들이었던 사도들이 하는 말이 그곳에 모인 여러 다른 출신 지역의 언어들로 들렸습니다. 바대 사람, 메대 사람, 엘람 사람, 메소포타미아 사람, 유대 사람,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이집트, 구레네, 리비아, 로마, 크레타, 아라비아 사람 등이 모두 저마다의 말로 알아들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어, 묵상해 볼 수 있을까 어, 고민 고민을 이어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갈릴레아 출신의 사람들이 말을 하더라 라고 하는 지점에 조금 어, 집중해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말하고 있는 사람들, 그 말하고 있는 사람들의 언어가 이렇게 들렸다라고 이제 하는 것이었는데, 갈릴리 출신, 갈릴레아 출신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었는데, 그 갈릴리, 갈릴리는 당시 어떤 곳이었을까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이 어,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을 때에 갈릴리뿐만이 아니라 대다수의 대부분의 땅이 메마른 광야여서 민중, 서민들은 가난을 벗어나기 어려웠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때 당시에 농업하고 목축업, 수공업, 상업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되게 부유한 유대인도 있었는데 내전으로 파산하는 경우가 많았고, 대다수는 대규모 상업을 위한 자본이 없었고 그런 돈들이 없었고 행상, 그 다음에 소매업들을 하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갈릴리 지역에서는 어, 어, 농업을 주로 많이 지었는데 주로 어, 아주 작은 땅을 가지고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었고 대다수가 고기잡이로 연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단강가의 주민들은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 등을 심어서 재배해서 먹고 어, 살았다고 합니다. 칼 카우츠키에 의하면은 로마에 있는 도시들에 어, 유대인들이 노예로 많이 가 있었고, 그리고 노예에서 약간 어, 표현하면 격상된 면천인으로 상당히 많이 살고 있었다고 해요. 계속되는 어떤 전쟁에서 지는 패전, 그리고 봉기가 계속 실패로 돌아가서 포로로 많이 잡혀가고 하는 상황들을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는 상황들이었고, 그 노예로 팔려간 어, 유대인들이 로마에 굉장히 많이 어, 분포되어 있어, 있었고 수많은 노숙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유대인 노숙인들이 방랑하는 주요 목적지가 어디였을까요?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그곳에 가면 마음만큼은 어, 편하지 않을까. 적대적이거나 이해심이 없는 그런 다양한 사람들로부터 조롱이나 푸대접을 받지 않아도 음, 되지 않을까? 그곳이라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 예루살렘에는 굉장히 부유한 순례자들이 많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또 베푸는 것이 있어서 그곳에 가면은 우리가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로마 다음으로 자산이 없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던 도시였습니다. 로마 제국 전체에서 예루, 예루살렘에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자산이 없는 유대인 민중들은 잃을 것이 없었습니다. 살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기다린다고 뭔가 생겨날 수 있는 무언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점차 어, 누군가는 폭도로 불릴 법한, 누군가에게는 뭔가 투쟁적이라고 불릴 법한, 누군가에게는 전투적이다라고 불릴 법한 그런 모습으로 점차 어, 모여가는 그룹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그 그룹들은 개방된 어떤 전쟁터보다는 어떤 거리 투쟁을 잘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이, 이 자산이 없이 뭔가 어, 살기 힘들어서 어떤 거리 투쟁을 하게 되는 요 사람들을 갈릴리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지지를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이 갈릴리의 작은, 갈릴리에서 작은 땅을 가진 농민들 그리고 목축업자들이 세금과 고리대금으로 매우 매우 힘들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채무 노예로 전락하는 상황이 많았고 재산을 수탈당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어, 그 거리 투쟁에 합류한다거나 아니면 어, 뭔가 독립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무장을 해서 싸우고 있는 그룹들에 합류해서 봉기에 뭐 가담한다거나 혹은 어, 소위 비합법 조직이라고 불리는 어, <laughs> 그것에 합류한다거나 <laughs> 등등의 어, 상황 그룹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 갈릴리가 지형이 땅이 갈라져 있고 동굴이 굉장히 많은 지형이라고 해요. 저는 아직 가보지는 못했으나 그래서 그 소위 그 비합법 조직 일을 하는데 유리한 조건이었다라고 어, 당시의 역사가들이 서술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 그, 그 분들이 내걸고 싸운 기치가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이었다고 합니다. 자신들의 그 어려운 상황을 어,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어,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혁명을 바랐고, 그것이 메시아가 이루어 주실 것이다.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질 것이다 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최소한 메시아가 오기 전에 어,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어, 맞이하기 전에 선지자라고 선포하거나 스스로 예언자다라고 부름받았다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들이 그 각각 그룹의 모임 혹은 어, 그 리더 혹은 장들이 되었습니다. 갈릴리아의 이 다양한 이 비합법 조직들은 예루살렘에 자산 없는 사람들, 그리고 거리 투쟁하는 사람들과 긴밀하게 접촉하면서 어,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들 중에서는 공동으로 젤롯당 혹은 열심당을 만들어서 활동하게 됩니다. 기원전 사 년에 헤롯이 어떤 혁신 조치를 하게 되는데 이에, 이에 대항하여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봉기를 하게 되는 음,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무력 진압을 당하게 되고, 어, 또다시, 어, 유월절에 다시 모여서 봉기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는데요. 이때 약 삼천 명이, 어, 목숨을 잃게 되었어도 어떤 크고 작은 봉기들이 계속해서 이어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특히 오순절에 갈릴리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합류하게 됐다고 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매우, 어, 전투적으로 합류를 하게 됐고 헤롯 군대를 포위하게 되는 상황도 종종 벌어지게 됐으나, 어, 어, 힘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그 봉기가 예루살렘 큰 어떤 도성, 도심에서, 어, 시골로 이제 확산되었고, 어, 갈릴리의 그 수많은 작은 그 그룹들, 모임들이, 어, 합류하고 합류하는 상황들이 또, 어, 이어지게 됩니다. 심지어 전체 군대도 구성하게 되는 상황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나고 자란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이 소위 태어나기 이전에 상황들이 켜켜이 그 흐르고 흘러가는 이 흐름들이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갈릴리에 이런 상황들이 공존하고 있는 음, 역사의 맥락들이 있었구나. 떠밀려갈 곳이 더 이상 없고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고 더 이상 어, 얻을 것이 없는 음, 뭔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 그래서 메시아를 기치로 어, 무언가 본인들이 억압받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봉기를 끊임없이 일으킨 그 사람들과 가족들과 지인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살고 있었던 지역이 갈릴리이기도 하고 예루살렘이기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 출신들인 예수와 제자들이 어, 그 수세기 전에 있었던 역사들과 흐름을 덧입, 덧입혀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글쎄, 각각 자신들만의 언어로 하느님께서 하신 일들을 갈릴리 출신의 그 예수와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고백하는 다양한 어, 기독교적 가치들이 아니었을까를 추정을 해보았습니다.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사회 배경이 다르고 직업과 경제력, 출신적들이 다 달랐고 각각의 존재와 정체성들에 따라서 차별과 억압이 있었던 그 당대의 상황에서 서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맨 마지막 그 성서 십삼 절에 보면은 저 사람들은 술에 취했나 봐라고 누군가는 얘기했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소통하거나 혹은 이해하지 못하거나 어, 어, 했던 그런 현실을, 그 현실을 뛰어넘는 사건으로서의 어떤, 어, 상황, 사건, 어, 이라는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것도 가장, 어, 천대받던 사람들과 함께 움직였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가난한 사람들과 혹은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의 함께 움직였던, 음, 그들이 그 현실에 공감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곧 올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선언하면서, 어, 이전에 방금 공유드렸던 아주 전투적이고 뭔가 무장을 하고서 움직였던 그런 그룹들과 달리 아주 온건하게 움직였던, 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긴 하지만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굉장히, 어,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다양한 지역에 몰려든 사람에게 그 갈릴리 출신의 사람들이 하는 그 복음 선포가 글쎄 자신의 언어로 들렸다는 것은, 어, 하나님 나라를 일구는 급진적인 어떤 길에 초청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오늘 제게 다가왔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다양한 서로가 하나님의 어떤 복음이라고 하는 복음의 라고 하는 것에 정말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여기는데요. 그 가치 아래에 소통, 연결되는 어떤 경험이었겠구나. 경계를 넘어서 소통되어서 굉장히, 음, 파격적인 사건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계급, 뭐 경제력, 뭐 지위 이런 게 다 달랐는데 저들이 갈릴리에서 아주 가난한 사람들과 천대받던 사람들과 얘기하고 움직이던 사람들이 얘기하던 게 모두가 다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로 저는 오늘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이 땅에 일구고자 하는 커다란 방향을 공유하고 애써 가고자 했다라고 하는 지점으로 한 단계 더 이렇게, 어, 받아들이게 되는 지점이었습니다. 뭔가 각각의 수많은 경계를 넘어서서 장벽을 열고, 물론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하고 저 사람들이 술을 먹었나 봐 라고 했지만 각각의 정체성을 지닌 다양한 사람들이 서민, 민중, 힘들어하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소수자들의 언어를 공유받고 소통되어서 공감됐다라고 하는 사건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들의 힘으로 되어진 게 아니라 성령께서 임재하셨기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맥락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영은 경계를 넘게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고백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로서로 소통하게 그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서로가 다양함 안에서 일치되게 하시는 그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어떤 방법으로 어, 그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그런 경험을 거룩한 영께서 북돋우시는구나 라고 하는 맥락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경계 넘어서 다양함 안에서 일치의 경험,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어, 경험하는 그런 걸음들이 더욱 다양하게 쌓이도록 이끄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고대하게 되었습니다. 각각의 삶터 그리고 섬돌 어, 그리고 현장에서 어떻게 연결하실지 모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돌봐주시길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